아들아, 한 입 줄까? 안녕하세요. 순옥이네 요리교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요즘 경기가 어렵고 장마까지 겹쳐서 밥상 물가가 요즘 정말 무시무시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부담 없이 경제적인 재료로 메인 요리로도 손색이 없는 어묵 숙주 볶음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어묵 볶음을 만들 때
매운맛과 단맛의 균형을 맞추기가 어렵다. 어묵이 딱딱해진다. 양념이 타서 쓴맛이 난다.
라는 고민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살림박사, 요리박사 사십 년 노하우를 전수받을 수 있습니다. 처음부터 시작해 볼까요? 오늘은 정말 아삭하고 맛있는 어묵 숙주볶음을 하겠습니다. 숙주 이백 그램을 깨끗하게 씻어서 이렇게 준비를 해 주시고요. 사각 어묵 네 장입니다. 홍고추 한 개, 청양고추 씨를 다 뺐거든요. 이 더 음식이 더 깔끔해서 깨끗하게 손질을 했습니다. 부추 이십 그램, 양파 이분의 일 개 준비를 했습니다. 자, 먼저 양파 채를 썰게요. 고추, 이렇게 고추도 양파 모양하고 비슷하게 이렇게 채를 썰어 주셔야 음식이 깔끔합니다. 이렇게 청양도 마찬가지고 홍고추도 부추는 한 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또 손질을 해줄게요. 그 다음에 사각 어묵 네 장입니다. 이것도 얇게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어, 채를 썰게요. 자, 이렇게 재료 손질이 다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이 어묵에 사실 이 기름이 많아요. 그래서 이 기름기를 뜨거운 물에 데쳐서 없앨 겁니다. 그래서 먼저 어묵을 요 바구니에서 따뜻한 물을 부어서 여기서 헹굴 거예요.
이때 어묵이 충분하게 담길 정도로 물을 부으셔야 돼요. 네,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오뎅에 이 기름기들 있죠, 그죠? 요게 다 지금 빠지거든요. 이렇게 한번 뜨거운 물에 이렇게 헹궈 주시면 돼요. 끓는 물에 안 넣고 이렇게 따뜻한 물에 헹구는 이유는 오뎅을 잘못 끓는 물에 넣게 되면 이 오뎅 자체에 맛있는 물이 빠지기 때문에 오뎅에 묻은 기름기만 제거해 주세요. 이렇게 해서 찬물에 한 번만 또 헹궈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톡톡 두드려서 어, 물기를 어묵볶음에 넣을 양념을 여기다가 만들게요. 미림이나 청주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두 스푼 넣고 진간장 하나 넣고 설탕 한 스푼 넣으시고요. 굴소스 한 스푼 넣으시고 후추 톡톡 두 번 이렇게 저어서 소스를 만들어 주세요. 불에 후라이팬에 얹어 놓고 뭐 넣고 또 넣고 또 넣고 하면 막 복잡해지니까 열에 막 숙주가 잘못하면 수분이 나와서 질겨지거든요. 재빨리 볶아야 되는데 요렇게 딱 해놓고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볶을게요. 자, 팬에 열이 오르면 식용유를 두 스푼 넣을게요. 팬에 열이 오르면 자, 마늘부터 한 숟가락 넣으시고요. 마늘 향이 올라오게 이렇게 볶아주세요. 양파를 넣을게요. 이렇게 양파하고 마늘 향이 올라오면 이제 어묵을 넣을 겁니다. 지금은 중불로 볶아주세요. 이제 어묵을 넣을 겁니다. 채 썰어 놓은 어묵을 일단 넣으시고 볶아주세요. 어느 정도 볶아지고 향이 들어가면 그 소스를 여기다가 부을 겁니다. 양념한 소스를 이렇게 뿌려주세요. 양념이 이렇게 지글지글 끓는 소리가 나죠? 이때 숙주를 넣으시면 됩니다. 숙주를 넣고 이때는 불을 강불로 합니다. 불을 세게 해서 이렇게 재빨리 볶아주셔야 돼요.
매콤한 맛을 내기 위해서 고추 맛기름을 넣습니다. 이렇게 고추 넣어주시고 잽싸게 볶으세요. 팬에 너무 오래 두면 숙주에서 수분이 나오고 숙주가 아삭한 맛이 덜하거든요. 그러니까 볶으실 때 재빨리 볶으셔야 돼요. 이제 다 됐어요. 불을 끄고 부추를 넣고요. 자, 참기름 한번 두르시고 통깨도 이렇게 맛있게 이렇게 뿌려주세요. 이제 마무리를 할게요. 부추가 들어가니까 음식이 확실하게 더 살아 보이고 맛있게 보여요. 제가 간을 한번 볼게요. 음, 간이 딱 맞아요. 아삭하고 정말 매콤하고 맛있어요. 그러니까 꼭 한번 만들어 드셔보세요. 아삭하고 매콤한 숙주볶음 완성! 아들아, 한 입 줄까?